작은 새는 옥수수의 그루터기 위에 있어도 행복을 느낀다. 감기에 심하게 걸렸거나 몸에 큰 상처가 났을 때 병원에 가면 항생제를 처방해 주기도 해. 항생제는 우리 몸에 생긴 염증을 치료하는 데 쓰는 약이야. 항생제는 곰팡이에서 나오는데 이것을 맨 처음 발견한 사람이 바로 영국의 미생물학자 플레밍이란다. 플레밍은 어린 시절 수 킬로미터나 되는 길을 걸어서 학교에 갔어. 학교에 가려면 산길을 걷고 걸어 작은 외나무 다리를 건너야 했지. 그런데 어느 날 비가 많이 내려서 외나무 다리도 물에 잠겼어. 다른 아이들은 학교 가는 걸 포기하고 집으로 되돌아갔어.
다른 길로 돌아서 가면 잠기지 않은 다리가 있을지도 몰라.
플레밍은 혼자서 걷고 또 걸었어. 냇물이 끝나 강이 시작되고 그 너머에 학교가 있어서 한참을 걸어야 했지. 플레밍이 힘들게 학교에 도착했을 때는 점심시간도 훌쩍 지난 뒤였지. 선생님이 놀란 눈으로 플레밍에게 물었어. 그 먼 길을 혼자서 걸어오는데 지루하거나 무섭지 않았니? 그러자 플레밍이 웃으며 말했어.
오히려 꽃과 나무와 새들을 관찰하는 게 재미있었는걸요.
자연을 탐구하는 플레밍의 자세는 훗날 미생물학자로서 성공하는 밑바탕이 되었어. 작은 새가 옥수수 그루터기 위에서도 행복을 느끼듯 어떤 환경에서도 스스로 즐거움과 행복을 찾을 수 있는 플레밍의 긍정적인 마음이 연구로 지친 마음을 금세 다잡게 해주고 끊임없이 노력할 수 있었거든.
옥수수는 사람에게도 고마운 식물이라고? 옥수수는 작은 새에게 행복을 줄 수 있는 먹이가 될 뿐 아니라 사람에게도 고마운 곡식이 되어주는 식물이야. 옥수수는 원산지가 남아메리카 열대 지방으로 건조하고 더운 지방에서 잘 자라지.
옥수수는 밭에 심어서 기르는 벼과의 한해살이 식물로 오래전 미국의 인디언들이 기르던 곡식인데 이탈리아의 탐험가 콜럼버스가 유럽에 전파하면서 그 이후 전 세계의 모든 지역으로 퍼져나갔단다. 우리나라에는 고려 때 중국에서 들어왔는데 지금은 강원도에서 많이 재배하고 있어. 옥수수 줄기는 쭉쭉 곧게 자라는데 겉은 반질거리지만 속이 꽉 차 있어서 단단해. 이 줄기가 맞닿는 땅에는 겉뿌리가 나와 있어서 옥수수가 곧게 자랄 수 있는 받침대 역할을 하지. 폭이 좁고 큰 잎은 줄기를 따라 어긋나 있고 잎 가장자리는 물결처럼 구불구불해. 여름이 되면 줄기 끝에 수꽃 이삭이 솟아나 피고 잎 겨드랑이에 피는 암꽃 이삭은 열매로 자라나. 암꽃의 암술머리가 우리가 흔히 옥수수 수염이라고 부르는 부분이야. 유럽에서는 옥수수를 가축의 사료로 많이 쓰고 있어. 아프리카나 동양에서는 쌀이나 보리, 밀 대신 옥수수를 식량으로 삼기도 해. 완전히 여문 옥수수 알갱이로 밥을 짓거나 죽을 쑤어 먹기도 하고 쪄서 간식으로 먹기도 하지. 또 팝콘이나 과자의 재료로 쓰기도 하고 떡이나 엿, 술을 빚어 먹기도 한단다. 옥수수 줄기는 종이를 만드는 데에도 쓰이고 옥수수 속은 숯을 만들어 산업 연료로 쓰기도 한단다.